여러분은 있나요? 되고 싶은 이상이 올라가고 싶은 경지가.
들어가시고.
존나 멋있어. 그렇다면 나도. 나만 너까해. 꿈에 마음을 쏟는 것은 그림자를 잡으려는 것이나 바람을 쫓으려는 것과 같다고 하더니 그리 쉽게 이루어질 수는 없었고 탑이 아닌 그나마 잘하는 서포라인으로 가보려 했어. 도대체 어째서 착한 일은 작다 해서 아니하지 말라, 악한 일은 작다 해도 하지 말라더니 장난꾸러기의 장난 또한 풀어보기 위해 제일 자신 있는 고양이를 꺼내드는데
응. 님 내가 티모 밴했는데 기분 안 나쁨?
난 괜찮아. 나는 알고 있기 때문이다. 승리는 가장 끈기 있는 자에게 돌아가는 것을.
리신 하드 캐리 크크.
제발 이기게 해줘. 찰떡엔 바위, 제리에는 고양이. 제리를 잘 키워서 대학에만 보낸다면 우리 제리 또한 두려울 것 없는 벌꾸로 소리 대학 제리가 되어 있을 것이다.
획.
대학 못 보내줘서 미안해.
top 차이.
정글 차이.
시험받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고 하더니 나는 어째서 져야만 했는가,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는가에 대해 다시 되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어 그저 나는 고양이와 같이 남에게 따라갈 뿐인 너무나도 수동적인 플레이였고 이젠 누군가를 이끌 차례.
은근 라인전 강함.
라인이건 정글이건 존나쌤 지금.
어디 한번 놀아볼까?
보혈을 빨아라. 따서 갚으면 될 뿐. 우선 적의 레벨이 6임에도 불구하고 절대 기죽거나 물러서지 말자. 물러설 바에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제 한 몸 던져 팀에게 이득을 안겨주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이사, 에이, 빼라니까.
적 더블 킬.
고통에 몸부림치고 있는가? 그렇다면 잡아라. 내 손을 잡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찔러라. 기묘한 계책으로 적의 허를 찔러라.
더블 아군이
전황이 안 좋다고 당황치 마라. 기회는 언제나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들 좆대노 덜덜.
그리고 언제나 무모한 싸움에 도전해라. 오늘날은 패배하지만 다음날 승리의 걸음이 될 테니.
제압되었습니다.
동요하지 말라. 기회는 언제나 열려있다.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대의 눈을 피해 기민하게 행동해라. 그리고 찔러라. 허를 찔러라.
Triple kill.
날뛰어라. 세상에 미친놈은 나뿐이라는 것처럼 날뛰어라.
엿보아라. 항상 기회를 엿보아라. 짓밟아라. 상대가 일어날 수 없도록 짓밟아라. 협력해라. 우리는 동료임을 기억해라. 협력해라. 즐겨라. 마지막에는 웃어야만 한다. 즐겨라. 아무리 실패하더라도 결코 포기하지 말라. 나는 10번 시도하면 9번 실패했다. 그래서 10번씩 시도했다.